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십팔 페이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조금 모여 앉을까요? 예, 우리 저 뒤에 앉으신 우리 예쁜 청소년 학생들 앞으로 오세요. 여기 방석 있는 대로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우리 사랑이랑 지원이도 여기 가운데로. 사랑합니다, 여러분. 지난, 지지난주 이 주 전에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우리가 같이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생각했고, 오늘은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좋은 목자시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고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그분이 나의 목자시고 나는 그분의 양. 그래서 나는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결코 이 세상에서 어, 불행을 당하지 않을 그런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런데 오늘 사 절의 분위기가 바뀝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하는 구절이 등장하죠. 우리 인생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어요.
어, 유대 광야를 가보지 않으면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는 것이 실감이 나질 않는데, 유대 광야에는 지금도 어, 한번 유대 광야를 걸어보겠다가 나선 그 용감한 여행객들이 오늘날에도 가끔씩 실종되거나 그곳에서 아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겁없이 광야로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그곳 선교사님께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광야가 굉장히 넓어요. 예, 그래서 어, 광야에 들어가면 일단 길을 잃기 쉽고, 예, 길을 예, 찾는다 하더라도 걸어 나오는 길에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서 예, 깊이 파여진 그 골짜기를 지나노라면, 아, 우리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참 유한한 존재고 쉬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느끼게 될 정도로 아주 위압감 있는 그런 언덕들과 바윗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광야는. 그래서 아마 다윗은 우기든 건기든 양떼를 데리고 이런 광야 지역을 한 번씩 다녀봤기 때문에 골짜기가 얼마나 무서운 곳인가, 또 이곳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가 하는 것을 그가 알고 듣고 했기 때문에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 일생에 쉴만한 물가와 푸른 초장만 주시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허락해 주실까? 우리 인생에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우린 늘 그걸 바라잖아요. 근데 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는 곳일까? 왜 다윗에게도 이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주셨을까? 우리가 이와 같은 골짜기를 만나게 되는 이유는 전도서 십칠 장 십사 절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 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사람에게 계속해서 좋은 일, 평안한 일만 생기면 사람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자기 장래일을 다 아는 것처럼 높아지고 마음이 한껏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일생에 기쁜 날과 곤고한 날을 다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교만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는 겸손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셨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괴롭고 힘든 날을 만나면, 아, 나는 한계가 있고 유한한 존재고 나는 능력이 참 부족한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나게 되는 이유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렇게 기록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에 합당한 어려움과 난관을 겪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길에 형통한 길만 있으리라, 고난은 없으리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오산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잘 훈련된 그리스도인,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고난을 이겨내는 방법을 잘 배워야 합니다. 고난의 때에 들어가면 우리의 삶은 다 뒤죽박죽이 되지요. 모든 것이 헝클어지고 뭐가 뭔지 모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 고난의 때, 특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우리 삶의 용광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녹아 들어가서 우리가 다 섞여버려서 우린 당황하고 놀라고 혼란스러워하고 그 안에서 우린 답답해합니다. 그때가 우리가 완성되는 시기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보내시는 이유는 우리를 녹이시고 우리를 주물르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만들어가지고 빚어 가시려고 하는 뜻이지요. 근데 우리 안에 있는, 우리 깊은 곳에 있는 우리 자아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만들어지기를 원치 않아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리 자기 중심적인 생각은 내가 원하는 삶이 있고 내가 원하는 미래가 있고 내가 원하는 욕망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놓지 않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대로 나를 빚어가시는 것을 허용해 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시는 아주 훌륭한 통로다. 그래서 여러분 삶의 용광로 속에 여러분들이 빠지시거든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삶의 용광로를 지나갈 때 여러분의 불순물들은 걸러지고 여러분은 순금과도 같이 아름답게 연단되어서 여러분들이 모든 고난의 때를 지나고 나면 하나님 손에 빚어진 아름다운 피조물로 성숙되어 갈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그분을 의지하시고 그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숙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을 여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신다는 것이지요. 목자들은 다 막대기를 갖고 있어요. 주로 그것으로 양떼들이 가는 길을 이렇게 가르쳐 주기도 하고, 혹은 짐승들 달겨들 때 싸우는 무기로도 사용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인 의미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무엇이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특히 우리가 힘을 기울여야 하는 것은 말씀에서 떠나지 말고 하루에 한 장씩이라도 말씀을 꼭 읽으면서 말씀 앞에 자기를 세워놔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위기를 겪거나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잘 이겨낼 수 있지요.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기보다는 어려움에 빠지게 되면 자기 인간적인 방식을 의지해서 내가 익숙한 방식으로 이겨내려고 많이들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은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 속에서 길을 찾으려고 하는 시도예요. 여러분, 특히 우리가 이렇게 유학 나와서 혼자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부모님께 말씀드리지 못할 어려움들이 있어요. 부모님이 걱정하시니까. 또 얘기하면 보나마나 뻔한 잔소리로 나를 닥달하실 게 뻔하니까. 그래서 웬만한 일은 얘기하지 않고 내가 알아서 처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막 밀려와서 야, 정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빠졌구나. 누가 나를 건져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사람을 의지하거나 기분 전환 삼아서 이리저리 여러분에게 위안을 주는 대체 위안거리를 찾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주님을 부르시고 고요히 앉아 주님께 찬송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이 평안해질 것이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 음침한 골짜기에서 나를 건져내 주시리라 확신이 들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을 통해서 성숙해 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을 주시는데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원수의 목전이란 우리가 우리를 핍박하고 괴롭히는 자들의 눈 앞에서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향유를 우리 머리에 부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세워진 사람이라는 표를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수고와 헌신과 노력과 눈물과 괴로움이 하나님 앞에서 다 보상이 되고 결코 헛되지 않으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지금 당장은 내게 늘 불행한 일만 일어나는 것 같아도 여러분들이 꿋꿋이 걸어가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죠. 참 오랜 시월 그는 가족들 중에 형제들 중에 제일 막내였고 사울에게 그렇게 괴롭힘을 많이 당했고 왕이 돼서도 끊임없이 전쟁을 치러야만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역대 왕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왕으로, 그리고 다윗의 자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케 하는 그런 은혜를 그 가문과 다윗에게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 신앙과 믿음을 보시고 내가 믿음 안에서 싸워가는 그 수많은 분투를 이해하시고 나에게 상을 베푸시리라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라는 것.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와 여러분과 우리 모두에게 평생토록 따라올 것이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잊는 순간 우리는 외로워지고, 그것을 잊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이렇게 믿고 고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주님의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때로 인생의 길을 잃고 방황하며 헤맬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법을 잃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하여 날마다 묵상하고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